팔월 십오일 월요일 대놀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와 대한공중보건치과의사협의회가 지난 육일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양측은 공보의 복무기간 단축과 회부 납부 문제 등 상호 발전을 위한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구인구직 특별위원회가 지난달 제십오 차 회의를 열고 간호조무사 치과 취업 과정에 대한 막바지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구인구직 특위는 간호조무사 및 예비 간호조무사들의 교육 참여를 높이기 위해 홍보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대한치의학회가 지난 오일 대한의학회와 정례 간담회를 열고 공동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양측은 대한의학회가 주관하는 전문의 시험제도 현황 등에 대해 공유했습니다. 신경치료 시 치근 부위에 천공이나 파절, 화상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보험사의 제언이 나왔습니다. 현대해상 화재보험은 환자 신경치료 중 치근 천공이나 파절, 화상사고로 인해 발생한 의료 분쟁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필수 의료과 전공의에 대한 국가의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의무화하는 방안이 국회에서 추진될 전망입니다. 신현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 같은 내용의 전공의 수련 환경 개선 및 지위 향상을 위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 치과의사회가 지난 사일 김천시 대항면에 위치한 사랑의 집을 방문해 치과 진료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진료봉사에서 경북치과의사회는 보육원생 스무 명에게 구강검진 및 레진 충전 등을 지원했습니다. 제주 서귀포시 치과의사회와 서귀포시가 구강관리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에서는 틀니 점검과 저작 능력 평가, 대상자별 구강관리 주기 설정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오스템파마가 오스템과 무직타이거의 신규 브랜드를 런칭하고 치약 삼 종과 칫솔 일 종을 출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스템파마 관계자는 기존 뷰센과 제품 기능은 동일하되 치약의 경우 맛과 향을 업그레이드했다며 뚱낭이 캐릭터와 제품 패키지 컬러가 다르기 때문에 취향껏 골라 구입하는 재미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한나래출판사가 출간한 도서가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학술원 우수학술도서로 선정돼 화제입니다. 이번에 선정된 도서는 골격성 쓰리급 부정교합의 체계적인 교정치료와 측두 하악장애, 기초과학에서 임상적용에 이르는 중재적 접근 등 총 이 종입니다.
전남대 치과병원이 오는 삼십 일까지 유봉순 작가의 물멍 바다 이야기 초대전을 아트스페이스 갤러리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유 작가는 바닷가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물멍이 될 때 사색과 생각의 울림이 지금의 작품으로 승화됐다며 작품을 설명했습니다. 선문대학교 치위생학과와 한국요양보호협회가 지난 십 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선문대 치위생학과는 요양보호사의 차별화된 구강교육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대전과학기술대학교 치위생과가 지역사회공헌 프로그램인 문제해결 재능 나눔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대전과기대 치위생학과 학생들은 대전 화랑유치원과 대전 자운초등학교 학생들에게 구강보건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